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가면 유명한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 가우디가 건축했고 가우디의 서거 100주년이 되는 내년 2026년에 완공 예정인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입니다. 그 성당의 이름을 번역하면 거룩한 가족 성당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마리아, 요셉을 기리는 성당, 그런 뜻입니다. 이 성당이 완공되면 총 18개의 탑이 세워지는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탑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172.5m의 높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당은요, 높이와 규모와 화려한 장식으로 보기만 해도 압도당하는 세기의 건축물입니다. 4개의 면이 있고요. 그리고 탄생, 수난, 영광 각각 3개의 파사드가 있습니다. 파사드는 정면 출입문, 그런 뜻이에요. 그 중에서 탄생의 파사드는 3개로 또 나뉘어지는데요. 자비의 문, 신앙의 문, 희망의 문, 이렇게 문이 3개나 있습니다. 근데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또 성전에서 가르치신 예수님의 모습, 헤롯왕의 대학살로 피난 가는 모습, 그 모습을 아주 화려하고 섬세하게 조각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엄청나게 섬세하고 화려한 그 조각들을 목이 아프게 올려보다가 그 문을 통해서 성당 내부로 들어가면 더 깜짝 놀라게 됩니다. 화려한 색감의 창문들과 숲과 나무를 연상시키는 기둥들이 아름답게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 다녀왔다라고 말하려면 외부 전경만 보고 사진 찍은 것으로는 안 되고 내부에 직접 들어가 봐야 됩니다. 웅장하고 화려하고 아름다운 그 빛과 곡선의 건축 양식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마음속으로 담아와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인간의 예술성과 창의성을 통해서 건축된 이 성전도 이렇게 감격스러운데 천국은 과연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성당보다 더 아름다운 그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 문 앞에 그냥 앉아 계시겠습니까? 아니면 들어가시겠습니까? 당연히 어떤 노력을 해서라도 내부로 들어가 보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태어나면서부터 앉은뱅이가 된 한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말씀을 보면 그의 나이가 40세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40년 동안 자신의 힘으로 걸을 수도 움직일 수도 없는 고달픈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누군가가 이 사람을 성전 앞 미문으로 날마다 옮겨주었습니다.
그 사람이 가족일 수도 있고 또 앵벌이를 통해서 이익을 얻으려는 불량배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사람은요, 한 번도 성전 안으로 들어가 보지 못하고 미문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 성전 안에서 죄사함의 은혜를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다는 것이죠. 단지 구걸을 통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이었습니다. 아름답고 웅장한 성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 성전이 바로 눈앞에 있었지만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전은 그에게 아무것도 해주지 못했습니다. 성전으로 올라가고 내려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 누구도 그 영혼을 구원해 줄 사람이 없었다는 것이죠. 단지 동전 몇 개를 건네주면서 선을 베푸는 사람들이 가끔 있었을 뿐입니다. 그 사람은 예루살렘 성전의 문들 중에서 미문 앞에 앉아 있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 문은요, 니카노르문이라고 해서 가장 아름다운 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울 미자를 써서 미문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미문은 높이가 23m 정도 되고 금과 은을 입힌 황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미문을 봤던 역사가는요, 너무나 웅장하고 아름다워서 할 말을 잃게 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 이 미문은요, 성전 밖에 이방인의 뜰에서 성전 안으로 통하는 출입구이기 때문에 평소에 이쪽으로 통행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 앉은뱅이 거리는요, 문이 아름다워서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것이 아니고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기 때문에 구걸을 위해서 그곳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단지 장애가 있는 거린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인을 대표하는 인물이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40세 된 그는 방황과 불순종의 광야 생활 40년으로 대표되는 이스라엘의 자화상이었습니다. 영적인 앉은뱅이가 되어서 일어나지 못하고 성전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죄사함의 은혜와 축복을 경험해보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당시 성전 체제는 그 사람에게 아무런 구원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와 요한은 미문에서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제 성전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회복과 구원의 역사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예수 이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성령 공동체입니다. 은혜도 나누고 복음도 나누고 물질을 나누는 나눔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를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켜 세움으로 인해서 이제 성전이 아닌 교회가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공포하게 된 것이죠. 그 사람은요, 간신히 자리에서 일어난 정도가 아니었습니다. 걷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요한과 함께 성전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인생은요, 단순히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으로 들어간 그런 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로 그의 인생길의 미문이 새롭게 활짝 열리고 그 인생 자체가 거룩한 성전으로 회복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과연 성령께서는 제자들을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영적인 앉은뱅이가 아니라 일어서서 예수 이름의 권세로 당당하게 성전으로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유대인의 기도 시간인 제9시, 우리 시간으로 오후 3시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먼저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을 했습니다. 제자들을 알아보고 구걸한 것이 아니라 자기 앞을 지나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상관없이 구걸을 했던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그냥 앉은뱅이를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사람들과는 다르게 반응했습니다. 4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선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보고 걸음을 멈췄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는 이렇게 멈춤에서 시작됩니다. 가던 길을 멈춘다는 것, 하던 일을 멈춘다는 것, 그것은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아마 가정에서 갓난아기를 키우신다면 공감하실 것입니다. 힘든 육아에 지친 어떤 엄마가 아이를 간신히 방에 재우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쉬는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이에게 분유를 먹이고 잠을 재우기 위해서 정작 본인은 먹지도 쉬지도 못했습니다.
이제 아기를 재우고 나서 여유가 생긴 엄마는 이제 거실로 나와서 끼니를 챙겨 먹습니다. 남편과 함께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엄마가 수저를 내려놓고 잠깐만 하고 멈춥니다. 옆에 있었던 남편은 아무 소리도 듣지 못했는데 엄마는 곧바로 아기가 자는 방으로 뛰어갑니다. 이 아이가 울면서 깨지도 않았는데 아주 미세하게 부스럭거리는 그 소리를 감지하고 엄마는 아, 아기가 깼다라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리고 나서 본인이 하던 것을 멈췄습니다. 모든 감각이, 모든 관심이 아기에게 집중되어 있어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자녀를 향한 엄마의 사랑, 모성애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를 멈추셨습니다. 마치 죄인처럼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순간 하늘과 땅도 숨죽이며 멈췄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스스로 하나님 되심을 멈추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순절을 지내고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과 이웃 앞에서 멈출 수 있어야 합니다. 나를 위해서, 내 욕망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던 그 바쁜 걸음을 멈추고 내 죄를 위해서 피 흘리고 고통당하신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내 주변에 아파하는 이웃들을 바라보기 위해서 멈춰야 됩니다. 혈루병 여인이 무리들을 뚫고 예수님 뒤로 와서 옷가에 손을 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고치시기 위해서 바쁘게 길을 가던 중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멈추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물어보셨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멈춤은 영혼에 대한 사랑과 관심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향한 멈춤, 영혼들을 향한 멈춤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순절 기간 동안 분주함을 잠시 내려놓고 말씀과 기도를 가까이 하십시오. 내 타이밍과 내 계획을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그 사랑을 확인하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문 앞에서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를 보고 베드로와 요한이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구체적으로 무엇을 보라는 말일까요? 잘생긴 나의 외모를 한번 바라봐라, 그런 뜻일까요? 아니면 내 얼굴이 당신의 구걸에 응할 것 같은지 바라보라, 그런 뜻일까요? 아니면 부자처럼 생겼는지, 내가 돈을 줄 그런 상인지 복된 얼굴인지 확인해보라, 그런 뜻일까요?
그것은요, 내 겉모습을 바라봐라 그런 뜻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를 바라보라 그런 뜻입니다. 나는 능력이 없고 도와줄 힘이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의 능력을 바라보라, 이렇게 베드로와 요한이 말한 것입니다. 40년 앉은뱅이의 삶을 살아온 그에게는 온전히 치료받고 회복되는 것은 꿈도 못 꾸는 그런 소원입니다. 왜 그럴까요? 불가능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의술과 기술로도 고칠 수 없는 저주받은 몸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우리를 바라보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떤 자신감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요, 제자들 안에 계신 성령 때문이었습니다. 성령께서 멈추게 하셨고 긍휼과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게 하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아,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께서 고쳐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강력한 성령의 감동하게 하심을 따라서 이렇게 말한 것이죠. 우리를 바라보라. 여러분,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를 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누구입니까? 제자들 자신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예수님이신 것이죠. 따라서 너의 시선을 평범한 우리에게 두지 말고 우리 안에 계신 전능하신 예수에게 두라, 이렇게 초청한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예수님도 사람들과 똑같이 명예 있는 사람, 지위가 높은 사람, 능력 있고 성공한 사람, 부자에게 시선을 두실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당시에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여인과 어린이들, 문둥병자, 앉은뱅이, 손 마른 사람, 혈루병 여인, 귀신 들린 자, 세리, 창기, 소외되고 병든 사람들을 주님께서 주목하여서 바라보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그 눈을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노라. 평안히 갈지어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시선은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이 땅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죄와 문제투성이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시선을 맞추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리더로 쓰임받는 사람들을 향해서 항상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시선은 늘 문제와 고통에 맞춰져 있어서 두려워합니다. 무서워합니다. 그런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 그 주님의 시선이 나의 시선이 되어서 느낄 수가 있어요. 사랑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안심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한 어린아이가 아장아장 걸음마를 뛰었는데 아빠 손을 잡고 처음으로 엘리베이터를 타게 됐습니다. 이 처음 타보는 엘리베이터의 소리와 움직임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아빠의 손을 꼭 힘주어서 잡습니다. 그런데요, 문이 열리면서 키 큰 사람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아이의 시선 그 높이에서는 어른들 다리만 보이는 것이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래서 아이는 아빠에게 울먹이면서 손을 벌립니다. 나 좀 안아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이 사람들 다리가 도대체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거의 울먹이니까 아빠가 아이를 안아줍니다. 그랬더니 이 아빠의 시선과 아이의 시선 높이가 같아지는 것이죠. 처음에는 다리가 여러 개 달린 괴물인 것 같았는데 이제 와서 보니 아빠의 시선에서 보니까 아빠랑 똑같은 그냥 어른들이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당신의 시선을 우리에게 맞춰주겠다, 그런 뜻이에요. 따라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문제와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우리 가운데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시선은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로하시고 회복시키시는 함께 하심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에게 우리를 보라라고 말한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의 시선으로 제자들이 그를 바라보았으니 그도 예수님을 바라보게 만들려는 의도에서 그렇게 말을 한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은과 금이 없었습니다. 그 대신 이것을 내게 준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 있는 이것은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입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어떻게 하라고요? 믿으라는 겁니다. 앉은뱅이에게 믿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 믿음의 요구에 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내 병은요, 하루 이틀 된 병이 아닙니다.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던 병입니다. 내가 어떻게 일어나겠습니까?
이렇게 거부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짧은 순간에 그는 정말로 자신이 일어나서 걷는 상상을 합니다. 정말 그런 기적, 자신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오른손을 잡아 일으킬 때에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겼습니다. 자신의 인생 처음으로 다리를 곧게 펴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걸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땅을 딛고 뛰어봅니다. 모든 신경세포가 되살아나서 가고 싶은 방향으로 다리가 움직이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문 앞에서 매일매일 구걸하던 그가 이제는 그 미문을 통과해서 자신의 힘으로 성전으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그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정말 대단하죠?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짧지만 단호한 명령으로 이 병자를 고쳤습니다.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그들의 영성이 예수님의 권세를 닮아가도록 만들었다는 것이죠. 내 능력으로는 불가능하지만 내 안에 있는 이것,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명령했기 때문에 그런 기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성전 앞 미문에서 날마다 구걸하던 그 앉은뱅이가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서 걷고 뛰는 것을 예상한 사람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가 그를 치료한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이사야 35장 말씀을 보면요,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장님이 눈을 뜨는 그 현상이 하나님께서 새 창조를 시작하실 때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말씀합니다. 따라서 예수의 이름으로 앉은뱅이가 일어난 이 기적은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 새 창조를 가져오시는 메시아임을 증명하는 사건입니다. 예수 이름 자체가 생명이고 구원을 허락하는 권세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들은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그 이름의 권세를 활용하면서 살아가십시오. 예수 이름의 권세는요, 우리를 두려움과 근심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서게 만듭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는 영적 불구 상태로 주저앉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예수 이름의 권세는 마귀 사탄의 유혹과 방해를 떠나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게 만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인생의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으로, 거룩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요? 먼저 분주함을 내려놓고 멈춰야 됩니다. 멈출 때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목회자 얼굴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의 시선과 나의 시선이 만나게 될 때 비로소 우리에게 다가온 문제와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 담대히 선포하십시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날지어다. 회복할지어다. 깨끗하게 낫게 될지어다. 그렇게 여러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 속에서 예수 이름의 권세가 나타나는 것을 전혀 기대하지 않는 완악함 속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성경엔 분명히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 이름의 권세로 모든 것들이 회복되는 그런 기적이 나타나는데 왜 오늘날 우리는 예수 이름의 권세를 더 이상 믿지 않고 기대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바로 은과 금이 나를 회복시켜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기 확신 때문입니다. 은과 금이 있어야 회복될 수 있다라고 굳게 믿는 그 믿음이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는 그 믿음보다 더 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됩니다. 풍요와 물질의 신 바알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 이름의 권세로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실 예수님을 의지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 수 있는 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예수 이름의 권세에 순종하는 길뿐이 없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그 자리에서 일어설 수 있어요. 무력함과 우울함과 불안과 걱정과 초조와 악한 범죄를 일으키는 그 자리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벌떡 일어나서 미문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여러분 성전으로, 하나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내가 정말 회복되고 싶다라는 갈망이 있으시다면 먼저 멈추시고 그 다음에 주님의 시선을 바라보시고 그 다음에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회복을 경험하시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